외도, 어디까지 인정될까요? 꼭 성관계가 있어야만 외도일까요? 상담실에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배우자의 행동이 의심스럽지만 명확히 성관계가 드러나지 않는 경우 법적으로 외도로 인정될 수 있을지 막막해 하시죠. 법적으로 말하는 외도, 즉 부정행위는 단순히 육체적 관계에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민법 제840조의 제1호의 부정한 행위는 혼인의 정조 의무를 깨뜨려 혼인 관계를 파탄에 이르게 할 수 있는 모든 행위를 포함합니다. 그래서 법원은 성관계 여부뿐만 아니라 관계의 친밀도, 기간, 구체적 정황, 피해자가 입은 정신적 충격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합니다. 1. 메시지와 연락. 가장 먼저 문제가 되는 건 카톡, 문자 등 메시지입니다. 단순히 밥 먹었니? 건강해라 정도라면 외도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사랑한다, 오늘 밤 기다릴게, 너 없인 못 살아와 같은 친밀한 표현이 반복되고 오랜 기간 이어졌다면 정신적 외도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실제 판결에서도 이러한 대화 내용만으로 부정행위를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 2. 숙박, 여행 기록. 두 번째는 숙박 및 여행 기록입니다. 모텔 영수증, 호텔 체크인 내역, 여행 사진이나 예약 내역은 직접적인 외도 증거로 활용됩니다. 배우자가 부인하더라도 객관적인 자료가 나오면 법원은 이를 매우 신뢰성 높은 증거로 평가합니다. 특히 숙박업소 출입 사진은 위자료 청구 소송에서 핵심 자료가 됩니다. 3. 경제적 지원. 세 번째는 경제적 지원입니다. 배우자가 특정 이성에게 고가의 선물, 생활비, 카드 결제를 해준 정황이 드러나면 외도로 볼 수 있습니다. 가정 경제를 파탄시키거나 가사비용을 외부로 지출하는 행위는 명백한 혼인 파탄 사유입니다. 카드 내역, 계좌이체 기록, 선물 영수증 등이 중요 증거로 쓰입니다. 4. 지속적이고 은밀한 만남. 네 번째는 지속적인 만남입니다. 단발적 만남이라면 입증이 어렵지만 수개월 이상 은밀하게 만났다는 정황이 드러났다면 성관계 여부와 무관하게 부정행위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법원은 혼인의 신뢰가 깨졌는가를 중점적으로 보기 때문에 정기적 만남과 은밀한 관계 자체가 외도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5. 피해자의 정신적 고통. 다섯 번째는 피해자의 정신적 피해입니다. 배우자의 외도로 우울증을 앓게 되어 병원 진단을 받거나 정신과 치료를 받았다면 이 진료 기록은 위자료 산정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단순히 의심만으로는 부족하지만 진단서가 있다면 배우자의 부정행위가 초래한 정신적 고통을 법원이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6. 증거 수집의 중요성. 문제는 많은 분들이 증거 확보를 소홀히 한다는 점입니다. 의심은 있지만 증거가 없으면 소송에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경찰 조사 단계에서부터 메시지, 숙박기록, 카드 내역 등 체계적으로 확보한다면 재판에서 훨씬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증거는 삭제되기 쉬우므로 가능한 한 빨리 캡처, 출력, 공증 등의 방식으로 보존하는 게 중요합니다.
7. 상담 사례 예시. 실제 저희가 맡았던 한 사건에서 의뢰인은 남편이 계속 늦게 귀가하는 점을 수상히 여겼습니다. 직접적인 사진은 없었지만 모텔, 카드 결제 내역과 특정 여성에게 꾸준히 이체된 기록이 있었습니다. 상대방은 단순한 거래라고 주장했지만 메시지에서 사랑한다는 표현이 반복된 사실이 드러나면서 부정행위가 인정되었고 위자료 청구 소송에서 승소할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외도의 기준은 단순히 성관계 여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친밀한 메시지, 숙박 여행 기록, 경제적 지원, 지속적 만남, 피해자의 정신적 고통, 이 5가지가 모두 법원에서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작용합니다. 혹시 지금 배우자의 행동이 수상하지만 혼자 고민만 하고 계신가요? 혼자서 증거를 모으다가는 오히려 역공을 당하거나 증거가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벨리프 법률사무소는 실제 외도 사건을 다수 처리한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자료를 확보해야 하는지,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맞춤형 조언을 드립니다. 초기 대응이 결과를 바꿉니다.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벨리프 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십시오. 저희는 실제 사건 경험을 바탕으로 최적의 대응책을 마련해 드립니다. 02-6482-3392.